자, 삼 번 가지급금 등의 인정이자 조정명세서입니다. 자료 업무무관 가지급금 내역입니다. 자, 세무조정 참고자료입니다. 주임종 단기채권 계정 금액은 이정훈 대리에게 무이자로 학자금을 대여한 내역이다 입니다. 자, 이. 가지급금 대한, 가지급금에 대한 약정된 이자는 없는 것으로 한다 입니다. 대표이사에 대한 이자도 없고, 그 다음에 학자금 대여에 대한 이자도 없고 입니다. 삼. 특수관계인에 대한 가지, 가수금은 없는 것으로 한다 입니다. 자, 여기서 확실히 알아야 되는 부분, 알아야 되는 부분은 이제 가지급금 또는 가수금이라고 했는데, 가지급금이나 가수금에 대한 인정이자는 범위는 어디까지냐면은 범위는 이제 임원급 이제 이상이 정도 돼요. 임원급 이상 이 범위가 되고요. 이제 그 대리는 이제 사용인이기 때문에 이제 인정이자 그 대상이 안 됩니다. 대상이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아예 그냥 없는 걸로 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지급금 및 가수금에 대한 그 계산 방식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가지급금 이 적수에서 이 가수금 적수를 빼줍니다. 그러니까 아무나 빼주는 게 아니고요. 같은 사람이 가지급금 있고 가수금이 있으면은 그 적수만큼 빼주면 돼요. 그래서 곱하기 삼백육십오분의 일 곱하기 이자율 빼기 이자 수령 금액으로 해서 이제 조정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계산 방식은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요. 정말 쉬운 계산 방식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 되겠고, 바로 평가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가 문제 일 번 가지급금 등의 인정이자 조정 명세서를 작성하시오입니다. 자, 일. 가지급금 가수금 적수 계산에서 임명별로 가지급금 적수 계산을 하시오입니다. 자, 가지급금 등의 인정이자 조정 각각을 클릭합니다. 자, 여기에 일, 이, 삼, 사가 있는데 이제 이번에 할 거는 요거 삼 번 가지급금 가수금 적수 계산만 해주면 됩니다. 삼입니다. 직책 대표이사, 이건 넣어줘야 돼요. 그래야 계정별 원장 데이터 불러오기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입력을 했죠. 대표이사 정진학 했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계정별 데이터 불러오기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은 일과 사, 이와 오, 삼과 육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과 사로 되어 있는 데이터 불러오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세 개가 나와요. 문제랑 똑같이 삼월 일일 대여, 유월 칠일 대여, 십이월 일일 대여, 가수금 없어 입니다. 끝. 끝. 끝났어요. 이거는 확인만 하면 끝. 그 다음에 평가 문제 이 번 당좌대출 이자율을 적용하여 인정이자를 계산하시오 입니다. 일 번에 가지급금 전체, 가수금, 당좌대출 이자율, 가중평균 차입이자 되는데 삼 번에 당좌대출 이자 클릭합니다. 예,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익명별 불러오기라고 있어요. 익명별 불러오기 어디 있냐면은 여기 있습니다. 익명별 불러오기 클릭. 자, 그러면은 불러오기만 하면 끝났어요. 자, 이 번 끝났습니다. 삼 번 사. 인정이자 계산에서 조정 대상 금액을 계산하시오. 하면 되죠. 자, 제일 위에 삼. 가지급금 가수금 적수 계산 오른쪽에 인정이자 계산이라고 있습니다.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일 번에 클릭되어 있을 거예요. 팔십구 조 제삼 항 이 호에 따른 당좌대출 이자율입니다. 비율 해가지고 회사 계상액은 없죠. 이자로 받은 금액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액이 어떻게 되냐면은 백이십만 사백십 원이 세무조정 대상 금액이 됩니다. 세무조정 대상 금액이 되고, 이거는 이제 입금 산입 보고 이제 상여로 해서 조정을 해주면 됩니다. 자, 마지막 사 번 각 건별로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세무조정 사항을 반영하시오입니다. 자, 합계 등록에 클릭합니다. 그럼 밑에 보시면은 인정이자 조정액이라고 있어요. 얼마? 일이공공사일공. 소득처분은 대표자에 대한 상여랍니다. 그리고 저장 누르시면 됩니다. 문제는 어렵지 않죠? 삼 번 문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